안녕하십니까. 구독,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일 제곱미터당 기본형 건축비 추이를 이렇게 보면요. 여기는 기본형 건축비는 택지비와 가산비를 제외한 건축공사에 사용되는 모든 비용을 말하겠습니다. 그래서 십육에서 이십오 층 전용 육십 제곱미터 초과 팔십오 이하 이렇게 기준인데요. 이렇게 계속 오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여기는 선시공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효성해링턴 플레이스 목감역, 여기는 시흥시 농곡동 백육십이의 삼 번지의 삼 필지가 되겠습니다. 지하 이 층에서 지상 이십오에서 이십육 층 삼 개동 일반 분양이 총 백사십오 세대가 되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일월 예정으로 되겠습니다. 그럼 한번 음, 지도를 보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바로 효성해링턴 플레이스 목감역이 되겠습니다. 여기 목감역까지는 이천이십오 년에 개통되는데요. 거리로 말할 것 같으면 일 점 이 킬로미터, 도보 오 분 정도 가깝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둘레 학교도 괜찮습니다. 목감초, 농곡중 이렇게 있고요. 어, 그리고 여기에 목감 택지지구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케이티엑스 광명역이라고 있는데요. 여기서, 어, 아파트에서 여기까지는 자동차로, 승용차로 약 십 분 정도 걸립니다. 가까운 거리가 아니죠. 여기 신안산선 개통 시 목감역에서 여의도까지 한 이십 분 정도 되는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이 호선 환승한다고 하면 강남 삼십 분대 가능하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한번, 음, 분양 가격을 한번, 음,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분양 가격을 이렇게 보면요, 오십일, 오십육과 칠십일 타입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 보면 오십육 타입 한번 보겠습니다. 백일 동 일 호, 이 호 라인, 이게 사억 육천삼백 정도, 백삼 동 이 호 라인 일 층이죠. 사억 육천구백 정도 됩니다. 그 다음, 음, 여기 오십육 타입에서 백일 동 일 호 라인과 백삼 동 이 호 라인에서는 이 층에서 보면, 음, 사억 칠천구백 정도 되네요. 그리고 이십일에서 이십오, 오억 천백 정도가 되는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백일 동 일 호 라인에서는 이십일에서 이십오는 오억 천백, 이십육, 오억 천육백 이 정도가 이렇게 되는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백삼 동 이 호 라인에서는 오억 천백 정도 이렇게 된다.
백일 동 이 호 라인, 백삼 동에서, 어, 일 호 라인을 보면요. 여기가, 아, 이 층이 사억 칠천삼백에서 십육 층에서 이십 층까지는 오억 정도 그렇게 가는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백일 동 이 호 라인 이십일에서, 어, 이십오, 여기는 오억 정도, 오억 오백, 그 다음 이십육은 오억 천 정도 되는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백삼 동 일 호 라인, 여기서는 이십육이 오억 천, 이십일에서 이십사, 오억 오백 정도 되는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이십오 층은 오억 천 정도. 그 다음 백이 동 일 호, 일 호 라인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는 일 층이 사억 칠천백, 그 다음 여기 이십삼 층이 오억 천육백 정도. 그 다음 칠십일 타입, 여기는, 음, 이 층이 오억 팔천사백에서 이십삼 층 육억 삼천백 이 정도 그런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둘레, 예, 주변에 있는 시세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바로 효성해링턴 플레이스 목감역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한양수자인 한번 보겠습니다. 한양수자인이 이게 되겠습니다. 한양수자인은 이천십육 년 십일월 입주되는데 팔 년차 되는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이게 여기는, 음, 이십오 평이 되겠습니다. 최고, 어, 오억 구천 정도 갔네요. 근데 떨어져 가지고 현재는 오월 이십칠일 사억 오백 정도 가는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이십오 평. 어, 효성해링턴 플레이스 여기는, 음, 이십오 평이니까, 아, 여기가 전용 오십구인데 효성, 음, 해링턴 플레이스는 오십육 타입입니다. 사억 한 육천 정도에서 오억 천 이 정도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렇게 본다면 뭐 시세 차익은, 어, 별거 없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 여기 이렇게 보면요, 어, 이십구 평 한번 보겠습니다. 이십구 평을 한번 보니까, 어, 현재 이천이십 년 십이월 십칠일에 오억 이천 정도 됐네요. 그, 지금은 거래가 잘 안 되네요. 어, 그런 아파트가 되고, 어, 효성 플레이스는 이렇게 오억 팔천에서 한 육억 삼천 정도 그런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시세 차익은 뭐 큰 것은 없더라도 신축이라는 거 그런 메리트가 있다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 옆에 호반 베르디움 더 프라임 한번 보겠습니다. 이게 호반 베르디움인데요. 여기가, 아, 이십팔 평 전용 육십구가 되겠네요. 어, 이것이 현재 보니까 최고 팔억 사천까지 갔는데, 에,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섰는데 이천이십삼 년 유월 삼일 오억 구천구백 정도 이렇게 찍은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더 진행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입주가 이천이십사 년 일월로 보고 있다. 그래서 목감역 일 점 이 킬로미터 도보 십구 분이다. 목감 아이씨는 차량으로 오 분 정도 된다. 그리고 학교는 목감초 도보 칠 분 정도, 농곡중 백팔십육 미터, 목감구는 좀 멀어요. 일 점 구 킬로미터. 그래서 신안산선 목감역 개통 예정이다. 광명역 생활 인프라를 품은 최적의 수혜지다. 그래서 코스트코, 롯데몰 광명점 그렇게 있다. 그리고 광명시흥 테크노밸리 개발 호재가 있습니다. 초중학교 안심도보학권이 된다. 목감공원, 물왕호수공원, 또 운흥산 그런 프리미엄이 있습니다. 입주시까지 선시공 아파트, 그러니까 이렇게 여기 내년 일월 입주가 된다. 그래서 발코니 확장비는 비쌉니다. 오십육 타입이 천칠백만 원, 칠십일 타입이 천구백만 원, 좀 비싸다고 보야겠네요. 그래서 여기가 오십육 타입 또 칠십일 타입 두 가지가 이렇게 있습니다. 일반이 칠십칠, 특별히 육십팔, 합해서 백사십오가 된다. 그래서 오억 오십육 타입, 오십육 타입은 오억 천 정도, 이게 최고가 금액입니다. 칠십일 타입은 육억 삼천백이십만 원, 이것도 최고가 금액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팔십오 이하 가점제 사십 퍼센트, 추첨제 육십 퍼센트가 있다. 무통장 세대 구성은 청약통장 일 년 이상, 재당첨 제한, 전매 제한 일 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효성해링턴 플레이스 목감역 입주자 모집 공고가 나왔는데 뜻이 있는 분들은 한번 해 보실 수 있도록 그렇게 하기 바랍니다. 그래서 어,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이렇게 효성해링턴 플레이스 목감역 어, 이렇게 입주자 모집 공고가 나와 있고요. 어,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이렇게 일 순위는 여기 나와 있는 바와 같이 팔월 칠일입니다. 특별공급 일 순위가 팔월 팔일, 이 순위가 팔월 구일이다. 항상 여러분의 행복과 행운이 깃들도록 기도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